안녕하세요. 부산의사 김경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성장 호르몬과 항생제를 사용한 젖소에서 얻은 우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었죠. 제 나름의 결론을 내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은 우유가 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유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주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우유 속에 칼슘이 많이 들어있지만 우유는 산성이기 때문에 우리 혈액을 산성화시켜서 뼛속에 칼슘이 오히려 빠져나가면서 골다공증이 생긴다. 두 번째, 우유가 유방암과 전립선암을 비롯한 여러 가지 암을 유발한다. 세 번째, 우유에는 동물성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유를 마시면 고지혈증, 심근경색, 뇌경색 같은 질환이 잘 생긴다. 오늘은 첫 번째, 우유와 골다공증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우유가 뼈에 좋지 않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주된 근거는 2014년 스웨덴 웁살라 대학의 칼 미켈슨 교수가 브리티시 메디컬 저널에 발표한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스웨덴의 성인 여성 61,433명과 남성 45,339명을 20년 넘게 follow-up해서 우유 섭취와 고관절 골절 그리고 사망률 간의 상관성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인데, 우유를 하루 3잔 이상 마신 사람은 1잔 이하로 마신 사람들과 비교해서 사망률이 늘어나고 여성의 경우는 고관절 골절이 더 많이 발생했다는 내용이죠. 우유에 칼슘이 많아서 뼈가 튼튼해진다는 기존 믿음과는 완전히 반대의 결과가 나와서 이 논문이 처음 나왔을 때 그만큼 파장도 컸고 우유를 마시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아직까지도 인용되고 있죠. 우유를 많이 마시면 뼈가 약해진다는 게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약간 의견이 엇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 가지 논문을 리뷰해 봤는데, 우유를 마시면 뼈가 약해진다는 주장은 일부 소수의 의견이고 대부분은 우유를 마시면 골밀도가 증가하고 골다공증이 예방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았습니다. 미켈슨 교수의 연구도 고관절 골절이 늘어난 거지 직접 골밀도를 재본 건 아니기 때문에 우유가 뼈를 약하게 한다는 직접적인 증거라고 보긴 어렵고요. 우유를 마신 그룹과 안 마신 그룹의 골밀도를 직접 측정한 연구에선 대부분 우유를 마신 그룹에서 골밀도가 증가했습니다. 고관절 골절에 대해서도 미국, 중국, 일본 같은 다른 나라 연구에서는 우유가 고관절 골절과 상관이 없거나 오히려 예방한다는 결론이 많았고요. 참고로 우유가 뼈를 약하게 한다는 주장의 이론적 근거가 되는 게, 우유가 산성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피를 산성화시키고 이걸 중화시키기 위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간다는 그런 생리학적 현상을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만성 신부전증이 있는 환자들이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피가 산성화되고 이걸 중화시키기 위해서 부갑상샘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성 신부전증 환자에서 골다공증이 늘어나는 원리를 우유에 그대로 적용한 거죠. 그런데 우유가 그 정도로 피를 산성화시킬 수 있냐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기본적으로 우유는 다른 음식과 비교해서 산도가 높지가 않아요. 산도는 pH로 나타내는데 pH 7을 기준으로 숫자가 낮을수록 산성, 높을수록 알칼리성이거든요. 우유의 pH는 6.4에서 6.8로 7보다는 약간 낮은 약산성인 것까지는 사실인데 우유를 다른 음식들과 비교하면 산도가 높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의 주식인 쌀밥이 pH 6.0에서 6.7인데 우유와 비슷하긴 하지만 굳이 비교하자면 우유보다는 쌀밥이 더 산성이죠. 그럼 건강에 좋다는 현미밥은 알칼리성일까? 아닙니다. 현미밥도 6.2에서 6.8로 우유와 비슷한데 또 굳이 따지자면 현미밥이 더 산성이고요. 서양인들의 주식인 빵은 대부분 5점대 pH를 가지고 있고 일본 사람들이 많이 먹는 초밥은 4.1로 우유와 비교하면 엄청나게 산성이 강하죠. 그럼 건강에 좋은 채소들은 알칼리성일까? 아닙니다. 브로콜리 6.3에서 6.5, 양배추 5.2에서 6.8, 아보카도 6.3에서 6.7, 대부분 우유와 비슷하거나 더 산성입니다. 참고로 김치는 pH 4.2로 굉장히 산도가 높은 음식이고요. 또 건강에 좋다고 하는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크랜베리 이런 베리류 과일들은 산도가 3점대예요. 콜라랑 비슷하죠. 그래서 우유가 산성이라서 뼈가 약해진다는 말은 앞뒤가 맞지 않다. 동서양의 주식인 밥과 빵은 물론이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 대부분이 우유보다 산성인데 기본적으로 우유보다 알칼리성인 음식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이론은 괴담에 가깝다. 우선 우유가 다른 음식들에 비해서 산성이라는 전제 자체가 틀렸고, 그리고 산성 음식을 먹는다고 해도 건강한 사람들은 부갑상선 호르몬이 증가하지 않고 골대사가 변하지 않습니다. 물론 신기능이 많이 떨어지는 만성 신부전증 환자들이나 고령의 노년층에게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우유는 산성 음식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미켈슨 교수님의 논문에는 산성, 염기성, pH 이런 단어가 단 한 글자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는 이런 이론이 굉장히 권위 있는 논문에서 나온 것처럼 돌아다니죠. 어쨌든 정리하자면 우유와 골다공증에 대한 많은 논문들을 제가 직접 리뷰해 본 결과 우유가 뼈를 약하게 한다는 주장은 소수의 의견이다. 대부분 통제된 연구에서는 우유 섭취가 골밀도를 증가시켰고 고관절 골절과는 상관이 없거나 일부 감소시켰다.
그럼 미켈슨 교수의 연구는 완전히 잘못된 것이냐 하면 그런 건 아닙니다. 역학적 조사에서 대부분의 연구 결과와 반대되는 결과가 나온다면 그 이유를 찾아봐야겠죠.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키와 몸무게입니다. 우유를 하루에 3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은 한 잔 이하로 마시는 사람들보다 키나 몸무게가 클 가능성이 많죠. 키가 크고 몸무게가 무거우면 넘어지기 쉽고 그만큼 고관절 골절도 잘 생기겠죠. 그런데 미켈슨 교수님의 논문에 따르면 하루 한 잔 이하로 마신 그룹이나 3잔 이상 마신 그룹의 키와 몸무게 그리고 체질량 지수를 비교해 봤을 때 큰 차이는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논문 읽기 전에는 그걸 제일 먼저 생각했었는데 그건 아니었고, 다만 우유를 많이 마시는 북유럽 사람들이 노년에 고관절 골절 발생률이 높다는 사실에는 이걸 적용해 볼 수 있겠죠. 북유럽 사람들은 평균 키가 크니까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떨어지면 넘어지기 쉽고 고관절 높이가 더 높으니까 골절이 잘 생기겠죠. 다시 논문 이야기로 돌아와서 미켈슨 교수님은 이렇게 의외의 결과가 나온 이유에 대해서 본인의 가설을 소개해 주는데, 장에서 락타아제에 의해서 우유 안에 락토스가 포도당과 갈락토스로 분해되는데 몸에 흡수된 갈락토스가 생명체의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에 뼈가 약해지고 사망률이 증가했다는 가설입니다. 실제로 쥐나 초파리를 대상한 동물 실험에서는 갈락토스가 노화를 촉진시킨다는 증거가 있고요. 미켈슨 교수는 이 가설을 사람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2018년에 우유와 발효된 유제품을 섭취한 그룹의 고관절 골절 발생률을 비교하는 연구를 Journal of Bone and Mineral Research라는 논문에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미켈슨 교수님의 가설은 동물 실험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있어서 어느 정도 수긍되는 면이 있는데, 저는 한 가지 이유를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켈슨 교수의 연구에서 한 잔의 우유는 200g인데 하루 3잔 이상 우유를 마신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830g 정도, 그리고 한 잔 이하로 마신 사람들은 평균 50g 정도의 우유를 마셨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따지자면 한 잔과 세 잔이라기보다는 0.25잔과 4잔으로 큰 차이가 나고, 그만큼 우유를 3잔 이상 마신 사람들은 실제로 우유를 굉장히 과섭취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양 불균형이 있지 않았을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한 가지만 많이 먹으면 병이 생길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한국인의 주식은 쌀밥이지만 쌀밥만 먹으면 당뇨도 잘 생기고 굉장히 건강에 안 좋잖아요. 다른 음식들도 마찬가지죠. 고기, 생선, 김치, 된장찌개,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한 가지만 매일 많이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3잔 이상의 우유를 매일 마신 사람들은 그걸로만 칼로리가 보충되니까 음식을 다양하게 먹지 않아서 영양 불균형을 초래했을 것 같다는 순전히 제 생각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우유 한 잔 이하 그룹과 3잔 이상 그룹의 몸무게나 체질량 지수가 비슷했기 때문에 3잔 이상 마신 그룹은 그만큼 다른 음식을 안 먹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북유럽 사람들은 타인종에 비해서 락타아제가 많아서 락토스를 잘 흡수하니까 더 몸에 안 좋겠죠.
왜냐면 락토스는 설탕과 같은 이당류거든요. 그래서 북유럽 사람들이 매일 많은 우유를 마시는 건 동양인이 매일 설탕을 먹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설탕을 매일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은 건 당연한 거고, 이걸 뒷받침하는 게 락타아제가 부족한 동양인들은 우유를 많이 마셔도 고관절 골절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역설적이라서 재밌네요. 보통 동양인이 락타아제가 부족해서 우유가 몸에 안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가설에서는 반대니까. 그런데 이건 그냥 제 생각일 뿐이고요. 이걸 뒷받침할 만한 증거는 없죠. 혹시 이 주제에 관심 있으신 대학병원 교수님이 계신다면 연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유가 산성이라서 우유를 마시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서 골다공증이 생긴다는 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고, 실제로 우유를 마시면 골밀도가 올라가고 뼈는 튼튼해집니다. 다만 매일 하루 3잔 이상의 우유를 과도하게 많이 마시는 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건 우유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음식에 적용되는 사실이기 때문에 특별히 우유가 더 위험하다고 생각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영상 시작할 때 우유에 대한 세 가지 주제를 다룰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우유와 골다공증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한 것 같고, 다음 시간에는 우유와 암 발생, 그리고 우유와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